찾아가는 드론교육, 현장이 교실이 되는 특별한 수업. 학교, 도서관, 관공서, 체험센터 등 다양한 공간이 이제는 살아있는 교육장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드론처럼 공간 제약이 있는 장비 교육은 찾아가는 수업 방식이 더욱 효과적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전국 단체를 대상으로 드론 강사와 장비를 직접 파견하여 조종 체험부터 코딩 실습까지 맞춤형 드론 수업을 제공합니다. 교실 밖에서도 미래교육은 계속됩니다. 교육이 직접 찾아가는 이유. 모든 학교가 동일한 교육 환경을 갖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농산어촌이나 소규모 기관은 드론 장비와 전문 인력을 자체적으로 확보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찾아가는 드론 교육은 공간과 장비, 강사의 한계를 뛰어넘는 실질적인 해결책이 됩니다. 현장에 직접 도착한 전문 강사가 장비를 세팅하고 정규 수업처럼 안전하고 체계적인 수업을 운영함으로써 아이들은 자기 공간에서 가장 효과적인 교육을 경험하게 됩니다. 아이들이 열광하는 체험형 수업. 드론은 단순히 날리는 장난감이 아니라 실제로 조종하고 코딩하며 스스로 작동 원리를 익힐 수 있는 훌륭한 교구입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의 드론 체험 수업은 이론과 실습, 조종, 팀 미션까지 단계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처음 접하는 학생들도 쉽게 따라올 수 있습니다. 특히 미션 수행형 드론 체험은 수업 참여도를 높이고 아이들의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립니다. 교과서로 배우는 과학보다 직접 해보는 드론이 훨씬 기억에 남는 이유입니다. 전문성과 안전성을 갖춘 교육 시스템. 찾아가는 수업일수록 강사의 역량과 안전관리는 더 중요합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국가 자격증을 보유한 전문 강사만을 배치하며 사전 안전교육과 철저한 장비 점검을 통해 사고 없는 수업 운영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또한 각 기관의 일정과 환경에 맞춘 수업 조율이 가능하여 단체 교육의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수업 후에는 피드백까지 제공되어 다음 교육에 대한 연계도 용이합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한 모두를 위한 미래교육. 찾아가는 드론 교육은 단지 기술 체험이 아니라 교육 기회의 균형을 맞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드론은 정보 격차와 공간 격차를 넘는 새로운 교육 수단이며 학생, 교사, 일반 시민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열린 미래교육입니다. 지금 당신의 공간에서 드론 수업을 시작해보세요. 한국드론교육센터가 함께합니다.